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현 시점 팔월 기준으로 미국 여행도 갔다 왔잖아요. 미국 여행에서 사왔던 운동템들을 아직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최근에 샀던 제가 운동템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잘 산 템도 있고 그냥 그저 그랬던 템들도 있으니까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정신없이 찐 후기를 남길 예정이어서 서서 한번 이렇게 자유롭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아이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운동화입니다. 짜자잔! 드디어 제가 미국 가서 온러닝을 사왔습니다. 온러닝 후기는요, 좀 놀랐어요. 뉴욕에 매장이 있다길래 생각보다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다른 미국 뭐 브랜드 이런 데들은 막 줄이 서 있다던가 이런 게 없었는데 온러닝이랑 호카만 줄을 엄청 서 있더라고요. 미국도 역시 러닝의 인기를 실감하게 됐고, 온러닝 또한 인기를 실감을 했던 게 미국인들이 러닝할 때 제가, 제가 유심히 봤는데 호카 아니면 온을 진짜 많이 신더라고요. 온러닝의 종류를 그렇게 많이 알고 있지 않고 그냥 막 검색했을 때 가장 좋다 하는 게 온러닝의 몬스터 클라우드 그것만 알고 갔거든요. 생각보다 그 제품을 신는 사람들은 없고 그냥 일반 얄쌍하게 나온 기본템들의 온러닝을 많이 신고 다니더라고요. 최종적으로 구매한 클라우드 몬스터 하이퍼를 사왔습니다. 온러닝을 처음 신었을 때 진짜 신기했던 이 느낌이 보통 운동화들이랑 확연히 달라요. 보통 런닝화를 제가 많이 신어본 거는 아니지만 쿠션감이라고 하죠. 이 밑에 쿠션감 자체가 굉장히 독특해요. 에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구멍이 송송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걸을 때마다 여기가 엄청나게 폭신폭신한 느낌? 단단하면서도 소프트해요. 이게 자세히 보면 앞쪽까지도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앞쪽까지 걸을 때마다 뭔가 구름 위를 걷고 있는 듯한 느낌의 독특한 모양이었어요. 계속 보다 보니까 어글리 슈즈 같은 느낌이 예뻐 보이긴 했는데 단점이 뭐냐면 매칭하기가 좀 힘들어요. 이게 무난한 색상도 있었는데 저는 딱 런닝화는 좀 색깔이 튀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샀는데 생각보다 제가 가지고 있는 양말이나 옷이 오히려 색깔 있는 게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매치했을 때 조금 매칭하기가 힘들다? 저는 일단 만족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진짜 이상하게 이거를 신고 걷잖아요? 왠지 모르게 발이 아파요. 그때 인친님께서 알려주셨거든요. 이게 밑창이 뛸 때는 괜찮은데 걸을 때는 불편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걸 신고 걸어 다니는 산책은 조금 발이 불편하겠다 싶었어요. 생각보다 고가의 운동화인데도 걸을 때 좀 발이 아프니까 좀 억울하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호카가 있는데 이왕 샀으니까 자꾸 이쪽에 손이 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 온러닝이 한국에 아예 매장으로 들어와 버리면 재고도 많이 풀리면 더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운동화는 바로 메트콘! 나이키 메트콘이에요, 여러분. 제가 메트콘은 진짜 영상에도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제 그 운동화 추천템이 그때 영상 찍었을 때는 한 오 년 정도 잘 신었던 운동화들이었고 진짜 오랜만에 운동화가 추가가 된 거거든요. 지금 이게 네 개째인데 계속 그 디자인이 한정돼 있는 디자인에서 색깔만 많이 바뀌고 조금 뭔가 추가되는 그런 정도였는데 한번 세븐인가 식스 때부터 디자인이 정말 제가 원하는 디자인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구매를 안 하고 있다가 좀 마음에 들었던 게 이번에는 이렇게 camo 흰색 베이스에 camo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그물처럼 그 위에 덮여져 있고 흰색으로 나이키 로고가 있는데 이렇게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지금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맨발로 좀 신어보겠습니다. 저는 살 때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몰랐는데 여기에 이렇게 찍찍이가 있어요. 너무 깔끔하죠? 이게 신발끈 묶고 나면 운동하다 보면은 신발끈이 풀릴 것 같아서 걱정될 때가 있거든요. 풀리지 않고 막 이런 건 아닌데 이렇게 리본끈을 얘를 한번 이렇게 해서 찍찍이로 묶어주니까 너무 깔끔하게 떨어지잖아요. 디자인까지 신경을 쓴 나이키 나인! 안 살 수가 없었죠? 진짜 이게 레깅스랑 핏이 너무 예쁘거든요. 제가 요즘 그래서 이 운동화를 매일 헬스장에서 그냥 상체, 하체 다 나누지 않고 이 운동화로만 계속 신고 있어요. 메트콘을 하나 사시면 좋은 게 예전 영상에서는 상체, 하체 뭐가 좋냐 이런 게 있었는데 사실 제가 메트콘 하나 오랜만에 잘 사니까 상체, 하체 다 나누지 않고 요새는 이 운동화 하나로 신고, 당연히 유산소 할 때는 제약이 있어요. 이렇게 발바닥이 딱딱한 신발을 신게 되면은 어, 발 접지력이 좋아서 웨이트 운동할 때는 굉장히 좋거든요. 발이 흔들리지 않아야지 이 대퇴까지 이어지면서 여자분들 그 힙까지 자극이 잘 가려면 딱딱하고 어, 흔들림 없는 운동화를 신고 웨이트를 진행해줘야 좋거든요. 그 인클라인으로 걷고 아니면 계단 오르기 이런 걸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 또 어디서 보니까 계단 오를 때 너무 딱딱한 신발을 신고 하면은 무릎에 더 무리가 간다고는 하더라고요. 초보자분들이 딱딱한 거를 신고 막 계단을 오른다던가 이런 무릎에 좀 부상이 갈 수 있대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쿠션감이 있어야 좋다고 또 하더라고요. 짜잔! 그리고 두 번째는 제 러닝 브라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룰루레몬 완전 덕후잖아요. 룰루레몬에서 이번에 구매했던 거랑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구매하고 잘 입었던 top이 있는데 그 라인이 러닝할 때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그 룰루레몬에서 소프트 라인, 미디움 라인, 그리고 하이 라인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이 라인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저는 그게 좀 답답하더라고요. 소프트는 웨이트 운동하고 티셔츠 안에 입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 답답함도 아예 없고 사이즈 이 전체 면적이 굉장히 작아가지고 땀이 나더라도 좀 답답하고 이런 맛이 없어. 근데 그거를 입고 러닝을 뛰어봤는데 좀 가슴이 많이 흔들리면서 좀 불편한 감이 있더라고요. 룰루레몬 에너지 wide strap longline 브라를 샀어요. 이게 보니까 롱라인이 브라선을 기준으로 이 밑단이 하나 더 있는 거더라고요. 제가 이거 마음에 들었던 게 이건 이렇게 한 줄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 다른 라인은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는데 좋은 점일 수도 있고 약간의 나쁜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건 호불호가 있다 그랬어요. 이거 제가 사러 갔을 때 직원분께서 구독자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반가워가지고 막 얘기하다가 추천을 받았는데 이 라인이 뛰기에도 좋고 괜찮은데 어, 사이즈를 잘못 고르면 이 밴딩 부분 있죠. 이 밴딩 부분이 딱 막히면서 숨 쉴 때 갈비뼈가 좀 답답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이즈를 너무 타이트하게 잡는 것보다는 정 사이즈 아니면 혹은 애매하다면 다음 사이즈로 올려도 좋다고 하셨어요. 제가 여름에는 top만 입고 운동을 할 때도 있는데 이렇게 짧은 라인 있죠. 롱 라인으로 안 돼 있는 거는 조금 여기 밑에가 잡혀져 있는 느낌도 안 나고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주면은 top, crop top 기장보다는 살짝 짧은데 괜찮죠. 그리고 이건 웨이트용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그 등 운동 할 때 굉장히 잘 보이고 괜찮더라고요. 입어봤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두 줄짜리가 솔직히 예쁘긴 예뻐요. 그죠? 아까 같은 거는 약간 한 줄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직원분께서도 좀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걸로 가고 디자인 디테일이 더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줄짜리도 많이 가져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원하는 디자인에 따라서 고르시면 되고 이렇게 top은 두 가지 소개해드렸고 살짝의 생활 꿀팁인데 저는 원래 룰루레몬은 건조기 돌리면 안 된다고 알고 있어가지고 건조기를 일체 안 돌렸었거든요. 미국 갔을 때 미국 친구가 자기네들은 룰루레몬 건조기를 다 돌린다는 거예요. 에? 그럼 같은 제품이면 유통되고 이러는 거면 우리도 건조기 되는 거 아니야? 해서 제가 몇 번 빨았는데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무렇지도. 일단 섬유유연제는 사용 안 하고 저는 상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만큼 룰루레몬이 건조기에도 강한 것 같다라는 생각? 그래서 건조하는 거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좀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팬츠를 엄청 문의가 많으셨어요. 제가 이 색상이랑 지금 빨래통에 가 있는지 안 보여서 못 찾았는데 left gray 색상의 팬츠, 숏 팬츠를 룰루레몬에서 할인할 때 쟁여왔거든요. Behind Story Ribbed Soft Stream High Rise 쇼츠 이예요. 쇼츠 이. 뒤에 숫자가 길이, 길인데 패턴을 보여드려야겠어요. 패턴과 이 느낌, 코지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집에서 제가 촬영을 좀 많이 하기도 하니까 홈웨어 느낌으로 너무 잠옷 같진 않은데 너무 갖춘 것 같지도 않은 홈웨어와 일상복을 아우를 수 있는 이런 걸 입으면 좋겠다 해서 샀는데 좀 단점은 좀 많이 짧아요. 밑으로 한 이 정도 내려서 입으면 엉덩이가 안 보이는데 이 그 룰루레몬에서 레깅스만 사다가 이렇게 홈웨어스러운 편한 스타일을 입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여기에 로고 있고 예쁩니다. 그래서 집에서 입기엔 좋아요. 근데 집에서 입는 거 치고는 할인했는데도 팔만 팔천 원이더라고요. 확실히 짧아요. 근데 집에서는 뭐 나만 보는 거니까 저 한겨울이 아닌 이상에는 반바지 입고 자는 걸 되게 좋아해요. 나시 입고 자고 이런 거를 편해합니다. 제가 미국에서 사온 지금 날씨에는 아직 못 입고 있는 룰루레몬 점퍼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예쁘죠? 저 이거 보자마자 하늘색 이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룰루레몬 뉴욕 매장에서 사왔거든요. 미국에 갔더니 드는 생각이 달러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솔직히 룰루레몬 우리 한국에서도 쉽게 살 수 있잖아요. 환율로 따지면 한국 게 더 싸고 이래서 한국에는 풀리지 않은 색상이나 어, 이거 못 봤던 디자인 이런 거 위주로 사오려고 했거든요. 요거는 집업이에요. 예쁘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실 제가 이거 보고 한국에 있건 말건 예뻐가지고 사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인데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왜 못 입냐? 생각보다 두꺼워요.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더운 재질이에요. 간절기 운동 다니실 때 딱 입으면 좋을 만한? 제가 엄청 잘 입고 다녔던 룰루레몬 집업이 있어요. 그 유니폼에도 입고 다니고 했던 건데 얘는 확실히 뭔가 얇은 느낌인데 얘는 좀 힘있게 이렇게 잡혀져 있는 느낌이고 얘는 진짜 막 흐물흐물한 느낌이잖아요. 숙여도 이만큼 경량 패딩 수준인데 무슨 느낌인지 알겠겠죠? 제가 말을 좀 표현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어떡해? 여러분들도 미국에 가시면은 이런 집업 스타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미국이든 어디든 해외에 나가면은 집업 스타일이 예쁜 게 많고 그리고 일단 색상이 좀 다양하다? 이게 흰색 요런 소라색이랑 매칭해서 입으면 좋아해가지고 운동 다닐 때 운동 가방 메고 이거 집업 메고 좀 운동 갈 기분이 난다는 거? 예쁘죠? 룰루레몬에서 저처럼 막 너무 많이 샀거나 한두 개씩 있는 사람들은 그럴 때는 저는 액세서리류나 이렇게 차라리 집업을 하나 사시는 게 진짜 좋아요. 저 흰색 집업은 엄청 오래 입었거든요. 이게 확실히 가벼워요. 어, 가벼워. 그 뭐라 해야 되지? 산 갈 때, 산을 많이 <laughs> 가보진 않았는데 등산 갈 때나 그냥 집 앞에 여름에도 이렇게 입어도 막 그렇게 쪄 죽을 정도의 느낌은 안 나가지고 좋더라고요. 짜잔! 어때요? 여러분, 제가 미국에서 사온 룰루레몬이 아닌 유일한 운동복 나이키입니다. 운동복을 나이키 산 지가 진짜 오래됐거든요. 나이키는 뭔지 모르게 디자인도 좀 별로고 제 기준으로는 별로였고 소재 자체도 너무 뭔가 답답한 느낌에 자꾸 손이 안 가더라고요. 헬린이 초반에는 나이키가 가장 예뻐가지고 나이키를 입었는데 지금은 정말 오랜만에 샀습니다. 보스턴에 있는 딕스라는 스포츠웨어나 이런 용품들이 싸그리 파는 엄청 큰 아, 아울렛은 아니야. 아울렛은 아닌데 할인도 하면서 종류가 많은 곳에 들어갔는데 눈이 막 뒤집혔단 말이에요. 만져봤는데 놀랐는데 나이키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무늬가 있는 걸 진짜 잘 안 입어요. 보다 화려한 색상이나 요런 운동복을 선호하는 편이 아닌데도 얘는 보자마자 너무 놀랬어요. 일단 일 번 소재. 소재가 룰루레몬급으로 엄청 편해요. 이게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텐션감도 좋은데 그렇다고 너무 안 잡아주는 것도 아니에요. 얼라이니로 비교했을 때 얘는 좀 탄탄한 감이 있으면서도 엄청 편해요. 그리고 밑에 이 부분이 밴딩 처리가 없어가지고 살 눌림이 없어. 이거 쇼츠 입으면 알죠? 이렇게 조여가지고 살 눌리거나 하는데 얘는 좀 위험하다 싶을 정도로 실이 안 튀어나오나? 어떻게 마감 처리를 한 거지 할 정도로 위험한 소재. 이거 많이 입다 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눌림이 없어서 편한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이 패턴에 매료가 됐던 게 엉덩이가 커 보여요, 진짜. 이게 무늬가 있다 보니까 민자보다는 약간 볼륨감이 있어 보이는 거? 그래서 이때 운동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힙이 큰 편이 아닌데도 좀 막 좀 볼륨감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top은 그냥 세트로 나와 있길래 샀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추장스러운 디테일 디자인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안 이쁘지 않아요? 저는 안 이쁜데 이 위 뭐야 편하긴 해서 입긴 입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라인 있죠? 이걸 굉장히 편해하는 것 같아요. 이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브라탑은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너무 편해서 손이 진짜 진짜 자주 가요. 아, 이거는 우리나라엔 없겠다 싶었는데 몸에 팔더라고요. 그 심지어 한국이 더 싸요, 여러분. 한번 이거 접해보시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그러면은 제가 옷이랑 운동화를 끝냈고 액세서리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또 미안해요. 또 룰루레몬 삼 종 세트이긴 한데 헤어밴드랑 그 모자예요. 그러니까 아모띠님 그 유튜브를 봤는데 룰루레몬 이만한 널찍한 그 헤어밴드를 하셨는데 남자분인데도 너무 예쁘고 뭔가 멋진 거예요. 그래서 미국 가서 써봤는데 저는 진짜 진짜 이상한 거예요. 이 얇은 헤어밴드가 나을 것 같다. 얇은 헤어밴드도 한국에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좀 웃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머리를 다시 이렇게, 이렇게 좀 매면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어때요?
이게 불편할 수 있다고 느꼈던 게 자꾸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되니까 자꾸만 얘를 이렇게 내리게 돼요. 근데 저는 그런 거를 별로 예민하게 생각하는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clears throat> 헤어밴드면 운동하다가 내려오면 이렇게 올리면 되지 약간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완벽한 짱짱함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넓은 게 더 이렇게 더 이게 전체적으로 감싸주니까 말려 올라가는 없는데 대신 그게 어울리기가 힘들다. 얼굴이 작거나 그 아무띠님처럼 머리 이렇게 덮어가지고 좀 그러니까 힙한 느낌이 나지 않으면 그게 소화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좀 저처럼 이렇게 얇고 확실히 이거를 끼고 런닝을 뛰니까 땀이 저는 정수리 머리 쪽에서 많이 나는데 흡수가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땀이 아예 안 흐르진 않아요, 여러분. 저처럼 뚝뚝 흘러지는 분들은 눈에 들어가는 예방 차원으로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 이거 끼면 약간 운동 잘하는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좀 멋쟁이 같아요? 모자를 쓰고 운동을 하면은 탈모가 생긴다, 이렇게 땀이 배출이 안 되면 탈모가 생긴다는 거를 알고 안 했거든요. 그렇지만은 않대요. 그래서 모자를 쓴다고 탈모가 된다 이런 건 아닌데 확률이 좀 더 높다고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좋은 점이 이렇게 머리카락 나오는 부분이 찍찍이나 끈이 아니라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저처럼 머리를 묶고 나서 모자를 쓰시려면 이거를 막 빼고 누르고 막 하시고 할 게 없이 바로 이 상태에서 똑 하면 됩니다. 너무 편하죠? 사이즈 조절하는 게 굉장히 쉽게 되어 있고 풀렀을 때도 이렇게 빼서 머리 망가짐 없이 모자를 쓸 수가 있다. 제가 모자가 <laughs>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거든요. <laughs> 광대가 있는 편이어서 저는 이렇게 보여야 괜찮은 <laughs> 얼굴인데 근데 뭐 어떡해. 아침에 햇빛 가리는 용으로 뛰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얘가 이게 밤에 보면은 그 후레쉬 비치면은 터지더라고요. 좀 러너 느낌 나죠? 이게 모자랑 이게 아이템들을 추가를 해주면은 이렇게 멋, 멋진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좋은 점이 되게 가벼운 메쉬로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가벼운 소재여가지고 다른 일반 모자를 쓰고 뛰면은 뚜껑에 진짜 너무 무겁고 뜨겁고 이러는데 얘는 그나마 쓴 듯 안 쓴 듯 가벼운 느낌이다. 그리고 러닝 뛰고 온 날 그냥 샤워하면서 저는 샴푸로 얘를 같이 빨아주거든요. 그러면은 다음날 러닝을 뛰더라도 또 모자 쓰고 나갈 수 있어요. 헤어밴드 좀 예쁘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내려가지고 올렸잖아요. 여기서 멈추는 것보다 저는 살짝 이 앞머리가 나와줘야 대머리 같지 않고 여기를 살짝 띄워줍니다. 이렇게 옆머리도 좀 내려주면 좀 <laughs> 아닌가? 똑같나?
그리고 생각보다 쇼츠에 많이 문의를 해주셨던 수건인데요. 스포츠, 스포츠 타월이에요. 룰루레몬에서 딱 두 개 있길래 사왔는데 이게 매장에 소량만 많이 들어와서 한두 개 정도만 들어온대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땀 흡수가 잘 돼. 이쪽 면이랑 이쪽 면이 맨들맨들한 쪽이랑 약간 뽀송뽀송한 그 수건면 재질이 있는데 수건이랑 확실히 다른 게 땀을 이렇게 닦아도 계속 빨리빨리 말라요. 런닝할 때 저는 이거 러닝 벨트에 얘 넣어 다니고 하거나 아니면 목에 이렇게 목 수건처럼 달리는데 단점은 촌스러워요. 좀 색깔이 좀 예쁜 색으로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 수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아까 얘기를 못 해드렸는데 제가 러닝 쇼츠를 미국에서 한 다섯 개를 사왔어요. 나이키 걸로만. 색깔별로 사온 이유가 저는 이게 사십오 불인데 할인해가지고 한 삼십 몇 불에 샀어요. 근데 얘는 이제 환율로 따졌을 때 한 하나에 오만 원씩 걸로 살 수 있는 건데 막 그렇게 싸진 않죠. 미국 가거나 다른 나라 갔을 때 아까도 말했듯이 다양한 색상이 진짜 많거든요. 그 러닝 쇼츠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운동복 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눈이 뒤집힐 만한데 저처럼 한국에 없는 색상을 막 많이 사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액세서리를 좀 샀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사도 왔고 집에서 일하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앉아있는 시간이 늘고 그리고 또 뱃살이 찌고 <laughs> 가쁜, 가쁜 전개인데 진짜예요. 앉아 자꾸 뱃살 아니면 상체 쪽에 많이 쌓이기도 하고 해서 홈트를 해보고자 좀 소도구들을 사는데 매트를 샀거든요. 매트가 먼저 일 번이잖아요. 그냥 바닥에 누워서 할 수는 없으니까. 또 요가하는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내가 룰루레몬 요가 매트를 사는 건 사치일까? 근데 그 친구가 사치라고 했지만
저는 샀습니다. 어쨌든 보여드릴게요. 짠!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 그쵸? 그리고 제 받아보고 왜 놀랬냐면 요가 매트를 안 사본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싼 거 사면은 여기 다 뜯기고 이런단 말이에요. 알죠? 막 손톱 자국 나고 이러는데 얘는 밀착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밀리지도 않아요. 와, 이 쫙 깔리는 거 보이시죠? 이런 거 플랭크 동작하고 이럴 때 안 밀려. 잠시 좀 해볼게요. 지금 기분이 좀 좋아요. 이게 발 쪽이 이렇게 밀리면은 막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알죠? 근데 얘는 쫙! 싼 거는 자꾸 이 끝부분이 말린대요. 요 전체가 다 밀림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할 말이 없어요. <laughs> 그냥 좋아. 다른 색상도 있어요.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색상도 너무 예뻤어. 또 보여드릴 거는 바로 에스엔피이의 웨이브 베개입니다. 이건 되게 희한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편백나무로 되어 있는 발사도 되고 어, 마사지도 되고 일석이조가 아니라 엄청나게 도움을 될 수 있는 그 스트레칭 마사지용 베개인데 제가 이거를 고민을 했어요. 가격대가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고 이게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는데 저는 짧으면은 집에 두고 사용하는 거여서 짧은 것보다 긴 게 낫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하고 나서 아 그냥 헬스장에 있는 폼롤러보다 나한테 맞는 이 베개 가져가가지고 몸 풀고 나서 운동해주면 진짜 운동 잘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무거워요. 편백나무로 되어서 무거워서 찾아봤더니 짧은 용으로 그 플라스틱은 아닐 텐데 다른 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쓰냐? 저도 그 인치님께서 여기 강사분이라고 하시면서 저한테 영상을 보내주셨거든요. 그분 영상을 보면서 따라했는데 먼저 저는 측두근에 엄청 뭉쳐있고 생각을 많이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여기가 스트레스가 엄청 모이나 봐요. 그래서 제가 데콜테나 이런 거 에스테틱을 받으러 갔을 때도 항상 이 목 뒤 그 승모 라인 이쪽이 많이 뭉쳐있고 겨드랑이도 되게 많이 막혀있대요. 그래서 여기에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저는 먼저 이 목 뒤 있죠. 처음에 하면 되게 아파요. 이렇게 어우 시원해. 옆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이 돌기가 저 목에 딱 맞으면서 진짜 처음 해보시는 분 아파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딱 잡고 해주셔야 돼. 저는 이렇게 옆으로 누워가지고 이 옆 측두근 있죠. 얘를 계속 누워서 밤마다 이렇게 풀어줘요. 원래 괄사하면 어쨌든 제 팔도 힘이 들어가게 되고 막 이렇게 짓누르게 되잖아요. 근데 얘는 머리 무게로 인해서 이렇게 풀어주면 어우. 그리고 제일 아팠던 게 이렇게 겨드랑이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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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겨드랑이에 딱 끼우고 나서 이 머리 무게가 굉장히 무겁잖아요. 이게, 이게 해야 돼. 그리고 어깨랑 이런 거 다 힘을 빼야 되는데 아, 아, 하는데 너무 힘들고 아파요, 선생님, 선생님. 음. 반대쪽. 이게 좋았던 게 배 부분에 배 마사지도 해줘야 엄청 좋단 말이에요. 움직여주면서 이 돌기 부분으로 배 마사지를 해주면은 꽉 막혀있던 뭔가 장기들이 살살살 막 순환이 되는 느낌이에요. 숨 쉬는 게 느껴지거든요. 이게 보니까 돌기가 있다 보니까 옆으로 조금씩 돌리면서 해주는 걸 많이 하더라고요. 그 다리도 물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풀어주면 저희 막 알 막 뭉개기도 하잖아요. 사실 그런 거는 막 우리 귀찮으면 안 하게 되잖아요. 근데 허벅지도 무게 태워서 이렇게 풀어주고 또 가장 중요한 발 부분을 풀어줄 때도 올라타주면 와 진짜 아파. 아, 어디 잡고 꾹꾹꾹꾹꾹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빠르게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필라테스든 엠피이 다니는 친구도 그렇고 피티쌤도 그렇고 발바닥을 잘 풀어주지 않으면은 운동을 자극을 느끼기도 힘들고 자세 자체도 완전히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발바닥을 열심히 풀어주시면 좋고, 쫌쫌다리로 뭐 루프 밴드나 마사지볼 정도는 샀어요. 밴드나 이런 거는 막 비싼 거 살 필요 없고 저렴한 제품으로 그냥 사시는 게 괜찮은 것 같고, 저처럼 좀 이런 아이템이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돈을 들여서라도 오래 쓸 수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laughs> 여러분 아까 첫 모습과 좀 많이 달라진 모습으로 클로징을 하고 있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요즘 산 아이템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필요하셨던 분들 구매하시면 되고, 저와 꼭 똑같은 게 아니더라도 저런 게 있었구나 하면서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운동템이 저처럼 헤어밴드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았는데 샀는데 의외로 안 어울리고 말고 필요 없이 실용적으로 너무 좋다 하는 아이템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하나씩 구매를 하면서 운동의 삶의 질을 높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하나 사면 또 운동 갈 때 기분이 좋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는 또 재미난 영상으로 가져와 볼게요. 안녕!